아르헨티나 출신 수비수 로메로를 처음 봤을 때 그가 팀을 대표하는 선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1998년생으로 매우 젊은 선수였고 이탈리아 무대에서 최우수 수비수로도 선정되었을 만큼 실력을 가진 선수였으니깐요. 그런데 저희 팀에서 최고 이적료를 주고 영입했던 은돔벨레가 프랑스에서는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었는데도 저희 팀에 온 뒤엔 굉장히 부진했던 것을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가 잘 적응할 수 있는 선수인지 확인하고 싶었고 임대로 토트넘에 합류하게 되었어요. 물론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가 우리 팀의 임대 이적으로 오게 된 것은 매우 기적이에요. 그 당시 맨유나 바르셀로나 같은 빅클럽에서도 그를 노렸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그가 저희 팀에 와서 잘 적응하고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할 수 있는 수비수라는 점을 확인한 후 그를 800억 원에 가까운 영입료로 완전 이적시키게 되었습니다. 그가 앞으로도 팀을 잘 이끌어 주었으면 하네요. 최근 토트넘으로의 완전 이적을 확정지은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영국 풋볼런던과 진행한 인터뷰에서 토트넘으로 온 이유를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왜 토트넘으로 이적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제가 이탈리아에서 뛸 때만 해도 충분히 더 크고 좋은 클럽으로 이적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승할 전력이 만들어진 맨체스터 시티나 리버풀과 같은 클럽에서 우승하는 것은 그다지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토트넘에서 제시한 프로젝트가 마음에 들었어요. 새로운 구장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토트넘을 기대했고 그 중심에서 뛰었던 수비수로 기억된다면 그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이미 우승할 수 있는 팀에 가서 쉽게 우승컵을 드는 일은 그렇게 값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우승에 도전해볼 수 있는 팀으로 이적하고 그 팀에서 우승한다면 그게 더 뜻깊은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토트넘에서 트로피를 든 선수들 명단에 제 이름을 꼭 새기고 싶어요. 물론 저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린 일이겠지만 저희는 분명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이 아시겠지만 팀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손흥민과 케인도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케인도 다른 팀으로 이적하였더라면 우승컵을 이미 들고도 남았을 거고 손흥민 역시 토트넘보다 더 좋은 클럽에서 뛸 자격이 있는 선수이지만 그는 7년째 토트넘을 떠나지 않고 우승을 위해 힘쓰고 있어요. 그 역시도 토트넘의 역사가 되는 것이 매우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손흥민, 케인과 함께 우승의 역사를 써내려가기 위해 밀어붙인다면 우린 반드시 해낼 수 있을 거예요. 프리미어리그 6경기를 치르는 동안 우리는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어요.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좋은 상대들을 만났기 때문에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시즌 반드시 트로피 가뭄을 끝낼 겁니다. 사실 토트넘 팬들은 로메로가 토트넘과 계약을 했다는 사실에 대해 매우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그가 토트넘보다 분명 더 좋은 클럽에서 뛸 수 있는 월드 클래스 수비수라는 점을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손흥민과 케인을 필두로 로메로까지 토트넘의 중심을 잡아준다면 그들이 꿈꾸고 열망하던 우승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팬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돌아오는 주간 스포르팅과 챔피언스리그 2차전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경기 전 토트넘 공식 매체를 통해 발표된 사진과 영상 속에서 많은 팬의 우려와 다르게 손흥민 선수는 환한 웃음과 밝은 분위기를 뽐내며 시즌 첫 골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스포르팅은 리그에서 벌써 8실점이나 기록하며 수비에 약점을 가지고 있기에 손흥민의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역습 상황에서 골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 평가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 역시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팬들의 응원에 감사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즌 팀과 스태프, 모든 팬들이 저를 위해 도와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득점이 나오지 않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골만 넣으면 자신감도 돌아올 것이라 생각하고 계속해서 더 많은 득점을 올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경기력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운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하니 첫 골만 넣으면 그 뒤로는 쉽게 풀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바람처럼 좋은 경기력이 이어져 첫 득점이 나오고 계속해서